우리는 지난 화에서 페미니즘 전반에 대한 언급을 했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역사 속에서 발현된 현 시대의 여성과 페미니즘에 대해 탐구해보는 시간이 됐겠죠. 대학생의 시선 DASH. 이번 화에선 여성들의 용기 있는 목소리를 담은 미투 운동을 시선에 담아볼까 합니다. 대학생, 우리 삶 곳곳에 퍼진 여성에 대한 남성의 폭력, 그로 인한 미투 운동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죠. 서지현 검사, 아니 한 용기 있는 여성의 폭로는 대한민국 여성들의 마음 한편의 응어리를 건드렸고, 배우 송하늘 씨가 자신의 실명을 밝히며 SNS에 게시한 글은 여대생들의 지금껏 참아온 감정을 자극하며 대학가 미투 운동에 불을 지폈죠. 이제 시선을 우리 주변으로 돌리려 합니다. 빠른 속도로 퍼진 미투 운동은 과연 학교마다 어떤 방식으로 우리 삶에 자리 잡고 있을까요? Where Change Begins. 지난 총장 사퇴 시위에 이어 이번 미투 운동에서도 앞장서서 사회를 바꾸고 있는 이화여자대학교의 이야기입니다. 미투, with you, 해방 이화, 조소관현 등의 해시태그가 달린 글들을 인스타그램에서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데요. 이화여대 조형예술대학 교수와 음악대학 교수가 학생들을 성폭행한 것이 용기 있는 미투 운동을 통해 이화여대 내에서 공론화가 된 것이죠. 분노한 많은 이화여대 학우들은 저마다 온라인상에서 자신들의 실명과 함께 해시태그 미투 운동을 벌였고 오프라인상에선 직접적인 투쟁을 하기도 했습니다. 다음으론 우리 학교 인문사회과학 캠퍼스와 인접한 성신여자대학교를 찾아가 봤습니다. 성신여대 역시 성폭행을 저지른 교수에 대해 온라인상으로 해시태그를 통한 미투 운동을 벌이고 있고, 오프라인상에선 교수 사무실 앞에 포스트잇과 대자보를 붙이는 형식의 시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미투 운동에서 성폭행 가해자로 지목된 교수가 학생들을 역고소한 탓일까요? 다시 찾은 성신여대엔 대자보와 포스트잇이 떨어진 채 학우들의 목소리가 버려져 있었습니다.
미투, 용기 있게 세상에 나온 여성들의 외침. 그것을 외면하고 질타하기엔 그동안 정상으로 받아들여온 비정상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리고 Time's up. 이제 더 미루기엔 시간이 없습니다. 현재 우리 사회에서도 큰 흐름인 미투 운동과 페미니즘 모두 고운 시선만을 받고 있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이 시작된 그 지점, 그 지점에서 생각을 시작해 본다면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견뎌낸 상처와 눈물에 대한 재고의 시간을 가져봐야겠죠. 사고에서 시작해 행동으로, 개인에서 시작해 우리 모두로, 그리고 그런 당신 곁에 당신과 함께하는 대학생의 시선 대시입니다.